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시간 시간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귀한 간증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합심으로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혼의 은혜를 채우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21일의 축복을 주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기도가 21일 동안에 기도 생활이 습관이 되게 하시고 경건히 훈련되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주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복된 시간으로 변해지는 귀하고 복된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응답의 간증이 있게 하시며 기도의 목표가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간구하는 심령 되게 하옵소서. 응답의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전도서 12장 1절 말씀. 전도서 12장 1절 말씀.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우리 11장 9절에서 12장 2절까지 우리 말씀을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11장 9절에서 12장 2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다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전도서 11장 9절에서 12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건축가로서 20년 동안 웅장하고 멋진 건물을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길이가 50m요, 폭이 25m요, 높이가 15m 크기의 큰 집입니다. 그 집 주변에는 정원을 만들고 포도원과 온갖 과일나무를 심었습니다. 저수지를 만들어서 정원에 심어놓은 나무가 죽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나라에서 제일 많은 소와 양을 가진 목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비밀 금고가 그 집 안에 있었어요. 여러 나라에서 가져온 수많은 보물들을 그 속에 저장하면서 보면서 행복했고 누리면서 행복했고 가지는 소유의 기쁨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또한 그 집을 청소하고 지킬 사람들, 정원과 과수원을 관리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고용했는데 이 사람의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부인이 1000명이었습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이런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전도서를 기록했던 바로 솔로몬입니다. 40년을 그가 왕위에 있었는데 20년 동안 건축을 했습니다. 왕궁을 7년 동안, 14년 동안은 왕궁을 13년 동안, 성전을 7년 동안 그렇게 지어놓았는데 어마어마한 크기의 성전을 짓고 어마어마하게 큰 자기의 궁전과 과수원과 목장을 또 지었던 부와 권력을 자랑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나이가 이제 늙었습니다. 죽을 때가 가까웠습니다. 그때 깨달은 바를, 인생에 있어서 깨달은 바를 기록한 말씀이 전도서입니다. 그래서 1장 2절의 말씀 보면은 지나간 삶을 회고해 보니까, 돌아보니까 세상살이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2장 11절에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 즉, 누가 생각해 봤다는 겁니까? 솔로몬이 생각해 본 거예요. 이제 죽음을 앞두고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딱 받는데 젊은 날에 자기가 살아왔던 그 숱한 삶, 그런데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고 먹고 했던, 즐기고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을 삶을 가만히 뒤돌아보니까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다. 이거예요. 헛되다. 바람을 잡는 것 같으며, 바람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잡을 수 없다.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었다. 내가 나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유함으로 그것을 위해서 살았던 인생, 즐기며 살았던 인생이 늙음악해서 곧 죽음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뭔가 빠진 것 같아 내 인생에. 이것을 생각하면서 솔로몬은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솔로몬은 왕으로 있을 때 그 40년 재위 기간 동안에 20년은 뭘 했습니까? 20년은 건축을 했고요. 나머지 20년은요 우상숭배했어요. 근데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솔로몬이 모든 인생이 헛되다라고 하는 그 인생 자체가 헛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왜 인생이 헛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 속에서 사는 그러한 복된 인생인데 왜 인생 자체가 헛되겠습니까? 헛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말하고 전도서가 말하고 있는 인생 무상, 참 해 아래서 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고 할 때 이 헛됨의 이유가 뭐냐? 하나님 떠난 인생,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과 관계되지 않는 모든 인생에 있어서 소유, 누림, 정치, 권력, 돈, 즐거움, 이것이 죽음 앞에서 곰곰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적인 관점에 돌아보니까 이게 헛되다, 이거. 이게 바람 잡는 거였구나, 이거. 하나님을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모양은 있는데 그는 형식이요. 그가 살아갔던 모든 것은 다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추구했던 삶이었다. 그래서 믿음도 잃어버리고 주색잡기에 빠져서 그 인생을 어떻게 보냅니까? 우상숭배로 보내요. 우상숭배로. 그 수많은 1000명이나 되는 여인들을 거느리면서 그 슬하에 태어났던 자식들은 수를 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의 자식들 수를 셀 수가 없어요. 셀 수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는 왕궁에 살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았지만 뭐가 없었다는 겁니까? 참 만족과 참 행복과 참 기쁨을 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왜 참 만족, 참 기쁨이 찾아오지 못했을까? 그것은 사람에게 있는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있는 욕심. 그래서 전도서 1장의 말씀 보면은 다 헛되다고 그 말을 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8절을 보면은 1장 8절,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다. 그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어도 보는 것 다 가지고 싶어. 하나를 가지면은 두 개를 가지고 싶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들으면 막 지혜롭다, 지혜롭다, 지혜롭다 칭찬을 들으면 그것으로 감사하고 만족하고 살아야 되는데 만족이 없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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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칭찬하는 말, 아부하는 말, 좋아하는 말, 사랑하는 말, 좋은 말 계속 들려줘, 들려줘. 눈은 쳐다보고 있으면서 가지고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데 또 쳐다보면 또 갖고 싶어. 그래요, 안 그래요? 만족이 없어요, 만족이. 만족이. 만족이 없으니까 행복을 못 느껴요. 그러니까 소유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 적당한 은혜도 주셨고 또 풍요로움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것을 추구하는 거예요. 계속. 그게 목말라. 바닷물을 먹는 것처럼 목말라요, 영혼이. 마음이. 그래서 마지막에 가는 게 뭔 줄 아세요? 마약이에요, 마약. 왜 연예인들이 그렇게 마약에 많이, 많이 손을 대는가? 왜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는가? 돈 있어요? 인기 있어요? 할 일이 없어. 더 이상 막 즐거움, 이 공허함, 인기 절정이 있으면 있을수록 사람에게 막 각광을 받으면 받을수록 집에 있으면 홀로 있으면 외로워요. 참 사람의 마음이라고 심령이라고 하는 게 참 이상합니다. 뭔가 외적으로 막 이루어지면은 거기서 반대급부 현상이 일어납니다. 사람의 마음에 그 인기가 떠나고 또 열광했던 무대가 떠나고 집에서 홀로 있으면은 그 외로움과 공허함을 달랠 길이 없어. 달랠 길이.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솔로몬처럼 소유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고 소유에서 기쁨을 찾으려 하고 즐거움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기쁨과 행복의 원인으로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소유는요, 잠깐의 행복도 주고 잠깐의 만족도 줍니다. 좋은 옷을 입었다. 좋은 구두를 신었다. 좋은 집을 샀다. 좋은 자동차를 샀다. 통장에 돈이 쌓였다. 생각만 해도 즐거워요. 행복해요. 그러나 세상에 눈 뜨고 딱 삽니다. 나보다 더 좋은 차를 사고 더 좋은 집을 짓고 더 좋은 신발과 옷을 입으면 어떻게 합니까? 질투심을 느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남들이 가지고 있는 떡이 더 크게 보여요. 그러니 소유에 집착을 합니다. 소유에 집착을 하기 시작하고 욕심에 이끌리기 시작하면 마음에 쉼이 없고 평안이 없어요. 돈을 사랑하게 되면 마음에 또한 뭐가 찾아오느냐? 염려가 찾아와요. 돈을 지켜야 될 염려, 돈을 벌어야 될 염려, 돈을 굴려야 될 염려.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것이 삶의 인생의 중심과 목적이 되면은 나이가 들어서 후회를 합니다. 후회를. 내가 쓸데없는 것에 목숨을 걸었구나. 어떨 때 후회하느냐? 잃었을 때. 물질 잃었을 때 크게 후회하고, 물질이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날 때 후회를 하고, 건강을 잃었을 때 후회를 해요. 요즘은요, 돈만 많이 버는 게 복이 아니고요. 여러분, 건강만 하면요, 절대로 예전처럼 막 빈곤해갖고 못 먹고 못 살아고 죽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은 몸만 건강하면 그냥 지병이 없고 아픈 것이 없고 속병이 없으면 좀 다리가 좀 아프고 뭐가 하고 한다 할지라도 안 죽어요. 굶어서 죽지 않습니다. 국가의 사회보장이 어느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심만 버리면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욕심만 버리면. 그런데 비교에 시달려요. 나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야. 나의 인생은 새끼 밥 먹고 사는데 참 겨우 새끼 밥 먹고 살아. 자기가 자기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생각을 가지고. 이게 세상 사람들의 불행한 원인입니다. 그래서 더 큰 것, 더 큰 것, 더 많은 것, 이걸 생각하고 사니까 행복이 없어. 그래서 솔로몬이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먹어봤는데 잘 들어라, 누려봤는데 잘 들어라, 가져봤는데 잘 들어라. 그 말이에요. 돈이 중심이 되고 소유가 중심이 되고 쓰는 것, 먹는 것, 입는 것, 즐기는 것이 나의 행복의 중심으로 알고 살아가는 인생들아, 나이 들어봐봐. 널 후회한다. 그 말이 후회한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젊을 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너 정신 차려. 창조주 하나님 기억해라. 그날에 후회하지 말고.
그때 드릴 걸, 그때 섬길 걸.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인생을 봅니다. 저 자신도 그런 인생을 지금 쓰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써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생각할 때 나이로 생각한다면 이미 죽을 날짜가 더 가깝습니다. 제가 100년 살겠습니까? 앞으로 반을 산다면 110살을 살아야 돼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꿈일 것 같고, 이제는 생물학적으로 보면 죽을 날짜가 가까워요, 더. 앞으로 30년 더 살련지 30년만 살아도 85세라. 자꾸만 생각해봐도. 남자 나이 85세면 죄송하지만 대부분이 폐인이요. 그냥 껍데기만 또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자 나이하고 달라요. 기력이 남 같지 않습니다. 80줄만 딱 서면은 벌써 달라요. 이제 75세가 넘어가고 가면 갈수록 쇠약해져요. 뜻대로 안 돼요. 몸이. 말을 안 들어. 솔로몬은 40년 재위 기간 동안에 그가 그 나이 이른이 됐을 때 곰곰이 뒤를 돌아보는 거죠. 다윗도 70에 죽었는데 곰곰이 인생을 돌아보는 거예요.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재위 기간이 똑같아요. 그러나 부귀영화로 생각한다면 솔로몬이 훨씬 세상적으로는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영원한 평가, 영원한 상급, 주님이 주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평가와 상급이 달라요. 상급이. 상급이. 다윗은 전쟁터를 누비고 험악한 인생을 살았어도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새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다윗과 같은 사람이 없다. 솔로몬은 그 축에 끼지도 못해요. 주가 아버지 안 닮았어. 그 이후에 솔로몬 이후에 모든 평가를 보세요. 다윗이 모델이 돼서 하나님께서 그 삶과 인생과 신앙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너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지 않았다. 너는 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다. 우상을 숭배하고 짝퉁 예배를 드리고 우상 숭배를 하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권모술수를 쓰면서 하나님보다는 정권 유지, 그 왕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려버려요. 사람의 인기의 영합에서 하나님 그 보좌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의 인기의 영합에서 하나님을 버려버려. 말씀을 버려버려. 그러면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들이 다 지옥 갔습니다. 천국 못 갔어요. 북이스라엘 왕 중에 천국 간 사람 없어요.
오늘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왕처럼 사는 것도 중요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자식들이 잘 되는 거, 내가 오래 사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참 만족이 있기를 원하는가? 참 기쁨이 있기를 원하는가? 나는 인생 후회 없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았다. 나는 나의 삶을 주신 하나님 앞에 만족하며 감사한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죄 지으면서 죄 가운데 살면서 헛된 것 때문에 마지막에 내가 헛된 인생 살았어. 시간이 있을 때, 돈이 있을 때, 건강이 있을 때, 젊음이 있을 때 나는 그것을 허비했다. 누가 고백합니까? 솔로몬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너무 돈이 많고 먹을 게 많고 놀러 갈 데 많고 즐길 게 많은 게 하나님은 언제나 뒷전이에요. 그 결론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여기에 헛되지 않은 인생이 있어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뭐라고 결론을 맺냐. 자, 전도서 12장을 찾아보십시다. 계속. 자, 전도서 12장 13절, 14절. 이제 결론이죠? 결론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맺는 겁니다. 13절, 14절 읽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뭐하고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산하고 산다는 거예요. 한평생을. 그 다음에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 남는 장사라 이겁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이 뭐다? 본분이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19절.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뭐 하시리라? 심판하시리라. 하나님 가만 넘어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늘 11장 9절에서도 너 청년아, 네가 젊음의 때를 즐겁게 보내라. 아, 이 청년 때 얼마나 팔팔거려요. 그래 싸돌아다니지. 개처럼. 발정난 개처럼 막 싸돌아다녀. 친구 만나러 갑니다. 술 먹으러 갑니다. 놀러 갑니다. 산으로 들로 친구로 그냥 막 술 퍼부어라 하면서 젊음의 때 연애도 하고 돌아다녀요. 이 여자 이 남자 하면서. 그러나 눈에 보인 대로 한번 해봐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해봐라. 그러나 꼭 한 가지는 기억하라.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거기에는 결과가 따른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연세 연만하신 여러분들에게 젊었을 때 어떻게 살았느냐? 그것은 이제 지나간 세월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의 자식, 자녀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은 기억하셔야 돼요. 기억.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조그만 기력이 있을 때 하나님 중심으로 사셔야 돼요. 드리는 것도, 몸을 쓰는 것도, 마음을 쓰는 것도, 말을 하는 것도 자꾸 하나님 들으시기에 하나님 기뻐하시도록 하나님을 계산하고, 아니 비싼 밥 먹고 말을, 비싼 밥 먹고 말이요, 말을 덕이 되고 은혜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 입술에 우리의 말들을 주님 다 듣고 계시는데, 비싼 밥 먹고 열심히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도 아침에 막 1시간, 2시간 막 하면서 죄 짓고 살면은 얼마나 불행합니까? 건강한 몸을 가지고. 차라리 건강을 잃어버리고 죄 안 지는 게 낫겠죠. 건강한 몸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범죄의 길이 아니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빛과 소금이 돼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추구하면서 솔로몬처럼 말년에 완전히 까먹어버린 그런 인생을 살지 않기를 원한다면 창조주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계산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걸어가야 돼요. 인생 짧아요. 젊음 후딱이에요. 금방 지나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이를 생각하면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 목사인 저도 아직도 젊지만 55이에요. 옛날 같으면 55이면 아저씨요. 중늙은이라고 해요. 중늙은이. 근데 지금도 저는 소년 같아. 제가 제 나이 55살이다. 만으로 좀 옛날 나이는 56 아닙니까? 한다면 실감이 안 난다니까. 지금 왜? 지금은 아직도 그냥 팔다리가 성성해요. 오히려 40대 중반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때는 막 질병들이 나를 막 갉아먹고 있었는데 그때는 깨닫지를 못했어요. 뭐 병원에 가서 진단받으는 생각도 않고 젊음을 믿어버렸어, 그냥. 그러나 시름시름 아프고 잔병이 많고 자꾸 소화가 안 되고 힘이 들고 괴롭고, 나는 그게 다 사람들이 그렇게 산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원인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기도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니까 건강도 나빠진 건강은 하루아침에 안 좋아지대요. 큰 질병이 아닌데도 점진적으로 좋아지더라고요. 점진적으로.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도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 하루아침에 벼락치기로 신앙생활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심으셔야 돼. 하루하루. 하루하루 기도하고 하루하루 힘들어도 주의 전을 찾고 하루하루 내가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선택하면서 하나님을 계산하면서 걸어가는 인생 속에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런 사람은요 어떻게 변하느냐. 육체는 날로 날로 쇠약해지고 후패해져 가지만 영혼은 날로 날로 이런 사람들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요. 믿습니까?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 날로 날로. 마음을 쓰는 것도 말하는 것도 은혜가 뚝뚝 떨어지고 은혜가 뚝뚝뚝 주님 오실 때 그냥 은혜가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 만날 날을 우리가 헤아려 보면서 이것을 성경에서 보면은 내가 살 날을 계수해봐라. 한번 네 날 얼마나 살겠는지 한번 계수해봐라. 이 지혜예요. 잘 살려고만 하지 말고 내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생각하면서 지금부터는 언행심사를 주님이 다 심판하시고 다 판단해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드리고 섬기면 조그만 것 하나라도 자꾸 드려 자꾸. 이번에 간증을 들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21일 동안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신가요? 여러분들이 사랑을 베풀고 살아야 되겠구나. 제 마음에는요 딱 한 가지야. 정말 사랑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섬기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주고 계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소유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주신 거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참 행복과 참 만족과 참 기쁨이 있으며 참된 헛되지 않는 보람된 인생이 거기에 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헛되지 않는 인생, 참 만족, 참 기쁨의 인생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심을 하나님을 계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행복이요, 우리의 참만족이요, 우리의 축복임을 기억하고 주 떠나지 않는 인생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